할렐루야. 오늘은 십자가의 현장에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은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행해 주시길 원하십니까? 당연히 아멘일 것입니다. 저도 주님께서 저에게 제가 원하는 바를 기적처럼 이루어 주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을 보면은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된 것 말고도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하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읽은 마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제가 한번 쭉 이야기해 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1장부터 보면은 1장부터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3장에서는 예수님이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까지 쫓아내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5장에서도 귀신 들린 자와 혈루증 걸린 여인을 고쳐주셨고 죽은 회당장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또 6장에서는 너무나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고요. 7장에서는 귀 먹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8장에서는 칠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고요. 9장에서는 변화산에서 엘리야와 모세하고 이제 대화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것들만 모아놔도 예수님은 굉장히 많은 기적과 표적을 행하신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놀라운 기적의 능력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야, 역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대단하신 분이야. 능력이 아주 많으신 분이야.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야. 분명히 우리에게도 그 능력을 베풀어 주실 분이야. 예수님, 나에게도 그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2절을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얘기하죠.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의 능력들을 보면서 정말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것을 니고데모가 느꼈듯이, 예수님이 그 기적의 능력을 행하시는 것을 니고데모가 보고서 아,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고 느꼈듯이, 우리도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것을 똑같이 느낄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행하신 여러 능력과 기적들이 사실은 우리의 신앙에 그다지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는 사실을 이 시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이 말에 고개를 갸우뚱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니 지금 전도사님이 제정신인 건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런 기적의 능력을 보고 특별히 이 기적의 능력을 행하는 것이 기독교만의 고유한 것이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들도 또한 여러 귀신들도 이런 기적의 능력들을 발휘하곤 합니다. 물론 질적으로는 차이가 나죠. 귀신이 행하는 기적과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은 질적으로 분명히 차이가 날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을 다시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은, 우리가 기적과 능력만을 원하는 신앙을 추구하고자 한다면 굳이 기독교를 믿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기적과 능력만을 원한다면 힘들게 예수님을 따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앞서서 말했듯이 마가복음은 절반 이상에 걸쳐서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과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한 가지 명령을 하시는데 바로 자신이 기적을 행한 것에 대해서 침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침묵 명령이라고 합니다. 기적을 행하신 후에 쉿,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 라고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마가복음 1장 34절을 보면 예수께서 각종 병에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나옵니다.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이죠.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보니까 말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또 3장 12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까지 하셨어요. 또 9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어서 엘리야와 모세와 더불어서 대화하고 있는 모습을 누가 봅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목격하게 됩니다. 그 목격하고 나서 산에서 이제 같이 내려오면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죽었다가 살아날 때까지 오늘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맡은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기까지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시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자랑하려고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몰트만이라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십자가를 더 잘 이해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비그리스도인이다. 십자가를 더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비그리스도인이다. 이 신학자는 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보다 십자가를 더 잘 이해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를 보고 기적을 구합니다. 능력을 구합니다. 소원을 말합니다. 십자가를 보고 소원을 말합니다. 그런데 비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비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십자가를 보고 아무것도 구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보고 아무런 소원을 빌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몰트만이 봤을 때는 믿는 자들보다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이 십자가를 더 잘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세상적인 기적을 찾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이 아이러니하게도 십자가를 더 잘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모순이 발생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몰트만이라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세상적인 기적과 세상적인 능력을 구하며 비는 것은 애초부터 잘못된 신앙이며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지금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왜 소원을 비는, 십자가를 바라보면 왜 소원을 비느냐, 왜 능력을 구하느냐, 왜 기적을 구하느냐라는 것이죠. 또한 철학자이자 무신론자였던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예수 한 명뿐이었고 그는 십자가에서 죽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었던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남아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니체가 보기에는 예수가 죽음으로써 이 세상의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남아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남아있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이 우리의 폐부를 찌르는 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니체가 보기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왔던 사람은 오직 예수 한 명뿐이었고 그 외에는 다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뿐이고 단 한 명의 참된 그리스도인도 그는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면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데 지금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죽으려 하지 않고 십자가에서 기적과 능력만을 찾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신론자였던 니체가 보기에도 기독교의 십자가는 놀라운 기적을 발휘하는 곳이 아니라 오히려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죽음의 장소인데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그 십자가를 잘못 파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버림받고 철저하게 무기력하게 죽임당하신 장소입니다. 십자가의 현장에서 승리하고 있는 무리는 어떤 무리입니까? 죽음의 무리가 승리했고 사단의 무리가 승리했고 바리새인과 같은 유대 종교 지도자 무리가 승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승리를 자축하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욕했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가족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제 끝났구나. 우리가 메시아라고 믿었던 예수가 지금 죽었으니 우리의 믿음도 지금 끝나는구나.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구나 하고 절망하고 좌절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달려 죽으신 그 십자가의 현장에서 여러분, 갑자기 뜬금없는 소리가 하나 들려옵니다. 오늘 본문 39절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39절.
본문 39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자, 시작. 아멘. 여러분, 누구의 입을 통한 고백입니까? 백부장, 로마에 소속된 군인이었던 백부장의 입에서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고 예수님의 가족도 아니고 예수님이랑 아무 상관도 없던 로마 군대의 백부장의 입을 통해서 예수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는 고백이 나온 것입니다. 이방인의 입에서 예수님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참된 의미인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의 신앙에서 무엇이 중요한 것입니까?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할 수 있는 현장은 영광의 현장이 아니라 기적의 현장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 말없이 죽으신 십자가의 현장인 줄 믿습니다. 기적과 능력을 행하신 현장에선 침묵하라 명령하셨지만 십자가의 현장에선 믿지 않던 이방인의 입에서, 백부장의 입에서 신앙의 고백이, 믿음의 고백이 터져 나왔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십자가의 현장에서 역설적이게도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달려 죽으신 십자가의 현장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돈과 권력으로 얼룩진 더럽고 차갑고 냉혹한 곳이었습니다. 돈과 권력으로 좌지우지 되는 곳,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십자가의 현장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십자가의 현장에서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십자가란 내가 가지고 있는 고통과 고난, 시련, 결함, 문제, 죄악에 쉽게 빠져버리는 나약함, 어려운 가정 환경, 신체적 질병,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받는, 가깝게는 가족들에게 받는 비난, 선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쏟아지는 질타, 비판, 옳은 일을 했음에도 나아지지 않는 나의 형편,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내가 포기해야 하는 세상의 즐거움들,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과 제가 지고 있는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성공의 현장, 기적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십자가의 현장에서는 도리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울부짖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십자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는 쳐다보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의 현장에서 더욱더 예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고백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마주칠 수 있는 기회는, 우리가 예수님과 만날 수 있는 기회는 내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십자가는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지금 십자가는 교회 건물 꼭대기에 달려 있습니다. 또 예배당 안에, 그리고 강대상 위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달리셨던 십자가는, 예수님이 그 당시에 달리셨던 그 십자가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었을까요? 예루살렘 성문 안쪽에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 십자가는 아예 예루살렘 성문 밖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성문 밖에서 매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문 밖에서 하나님 없이 무기력하게 죽어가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께 버림받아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상처를 아시고 우리의 버림받은 것 같은 현실을 아시고 그 현실을 이길 수 있게끔 소망을 주시고 상처를 싸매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 상처에 아파 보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주 깊은 고통 속에서 살아갈 때 주님께서 나의 고통을 아신다는 사실이 나와 예수님을 하나 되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해 십자가 위에 달리셨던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버림받은 상태, 우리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눈물로 부르짖을 때, 그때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새롭게 시작되는 현장인 줄 믿습니다. 성문 밖에 있던 십자가가 교회 안으로 옮겨지게 된 것처럼 이제는 그 십자가가 내 안으로 옮겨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죽음을 먼저 몸에 짊어짐은 무엇을 위해서라고요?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예수의 죽음이 나에게 있어야 예수의 생명이 또한 나에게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기적이 발현되는 장소가 아닙니다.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장소도 아닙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가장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길은 십자가의 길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얘기를 들려드리고 설교 마치도록 할 텐데, CBS 기독교 방송에서 새롭게 하소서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목사님 한 분이 게스트로 나오셨는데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선교하시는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무리 하늘을 향해 울부짖어도 응답이 없어서 답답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하늘을 향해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무리 울부짖어도 응답이 없어서 답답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도 분명히 그럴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목사님도 처음엔 그러셨겠죠. 답답하셨겠죠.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으셨대요. 무엇을 깨달으셨을까요? 내가 낮은 데로 가면 된다는 것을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하늘을 향해 울부짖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은 하늘에 있던 것이 아니라 낮은 곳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낮은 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낮은 데로 가서 하나님을 만나면 엄청난 은혜를 주신대요. 낮은 데로 내려온 나를 기쁘게 바라봐 주시는 하나님의 그 눈빛이 너무나 선명해서 그동안 높은 곳만 쳐다본 내 자신이 부끄러울 지경이라고 그 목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길이 아닙니다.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제 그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이 어떤 길인지 우리 모두가 한번 곰곰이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능력이나 물질이나 기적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에게 있게 되기를, 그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또한 나에게 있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우리 경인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에게 있으면 그리스도의 생명이 동시에 나에게 나타나는 것임을 깨달아 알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